<clears throat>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담하고 담장 사이하고 이렇게 담하고 같이 연결해서 증축을 한 거예요. 증축을 하면서 담장에 저렇게 여기 보시면 출입문까지 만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 잠궈놨는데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시면 이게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걸려요. 오래된 주택이시고 보니까 집도 이렇게 지붕 하시면서 같이 하신 것 같은데 꼭 하실 때 이거 뭐 확인하시고 하세요. 안 그러시면, 그렇지 않으시면 돈 이중으로 들어가요. 설치할 때 돈 들고 해체할 때 돈 드시고.